업데이트 구 분 남았습니다. 손 좀 풀라고 미리 들어왔는데 손 좀 풀어보겠습니다. 땅. <laughs> 제가 생방송 안 할 때는요 여러분들 실력이 한 두 배로 올라가거든요. 지금 제가 생방을 안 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무려 실력이 두 배가 상승되어 있는 그런 마법. 음, 한번 봐주고. 인성 착하죠? 사실 총알 없었음. 근데 상대는 모를 거예요, 제가 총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것이 생방송 안 할 때의 장점이다. 한 번 더 봐드리고. 인성 착하죠? 이것이 생방송 안 할 때의 장점이다. 내가 봐줬을지 안 봐줬을지 여러분들은 모른다. 나도 한번 봐줬고. 아, 감사 감사. 인성 착하죠? <laughs> 아, 나도 봐줬고. 인성 착하죠? 음, 이건 안 봐줬고. 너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반칙 반칙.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내 실력은 왜 좋은 거지? 골반 부숴드리? <laughs> 아니 아니 왜? 아, 뭘 부숴드려요 사람아. 나도 요즘 밈 좀 해볼라 그런 거지. 아하이. 스나로 상대 머리를 딴 다음에 나는 왜 잘하는 거지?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나는 왜 스나를 잘 쓰는 거지? <laughs> 상대는 왜 얼어있는 것인가? 내 골반이 멈추지. 어, 열 시다. 어, 됐다 됐다. 여, 여, 호이. 업데이트입니다 여러분들. 아하이, 드디어 할로윈이구만. 제발 재탕해주길. 나 전 할로윈 때 아무것도 못 샀단 말이야. 아, 우지는 있긴 한데. 오, 뭐야? 아니 로비부터 느낌이 다르네요 여러분들. 아니 부섭 가야지. 와, 얘들아 로비부터 느낌이 다르다. 와, 이쁜데? 오, 아, 기대하고 있었어요. 기대하고 있었어. 뭐야 이거? 어? 야, 요거는 뭐지 얘들아? 아, 새로운 universal wrapping인가? 네크로맨서? 꼬깔콘은 뭐야? 아, 새로운 현질 팩인가요? <laughs> 잠깐만. 어허, 이거는 예상을 못했는데 여러분들. 꼬깔콘을 사야 이제 요거를 살 수 있는 거구나. 요거는 새로운 스킨팩인가? 오, 야, 야, 스킨 쩐다. 아, 재탕이야? 어, 나이스. 아주 좋고. 재탕 아닌 것도 있네. 야, 소울 피스톨. 와, 이쁜데요? 이거 뭐야? 아, 도끼야? 오, 갓댐. 와, 야, 이쁜 거 너무 많다 얘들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단검. 야, 이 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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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와, 이거 점프 패드 이쁜 거 보송. 점사는 없나? 오, 예, 예, 스나 스나. 야, 야, 눈, 눈알 스나 나옴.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 아니, 이거 레전드네 얘들아. 나이스 재탕. 원래 제가 요거 네 개가 있었네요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 삽시다. 열 개 있거든요 쿠폰. 하나 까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하나만 까보자잉.
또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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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양초 떴다잉. 양초 찌리는데. 야, 이쁜데. 어, 어허, 어허, 이거, 이거 좋다고? 그래? 어떤 느낌이지? 한번 던져볼까요? 원래 있었나? 뭐 딱히 뭐 색다른 모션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 던져볼게요. 야, 아마테라스. 이게 맥힌데 얘들아? 꼬깔콘 오천 개 emote, 마법사 emote 주고요. 아, universal wrapping 요게 제일 궁금하긴 한데 얘들아. 꼬깔콘 요거 사면은 뭐 새로운 워프 아이 스킨을 준다는데 요거는 이제 워프 스톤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는 거라 제가 아직 워프 스톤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저거는 딱히 뭐 필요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요 상자, 요 상자 이제 wrapping 상자인데, 야, 요거 처음 보는데? 새로운 신화 wrapping 나왔다. 야, 신화 wrapping 맛만 볼까요, 여러분들? 근데 꼬깔콘 삼십 개 필요해가지고 꼬깔콘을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키점사 나왔다고? 어, 뭐야! 뭐야, 키점사! 어, 야, 키도끼! 아니, 잠깐만. 아니, 얘, 얘들아, 이거! 아니, 키점사! 아니, 키점, 키점사가 나왔다고요? 아니, 야, 이, 이, 일단 이거 사. 어, 예, 예, 지금 뭐 할로윈도 중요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키, 키점사 이거, 아, 이거, 이거도 못 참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키점사가, 와, 레전드다. 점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키점사는 못 참아요, 여러분들. 와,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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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번 써봅시다. 뭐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상한데? 버그 있는데? 뭐야 이거? 왜, 왜 그러냐고요? <laughs> 아니, 아니, 아, 아, 이거, 이거 생방으로 <laughs> 보여줄 수도 없고. 아니, 정상으로 보인다고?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 이상해, 진짜. 야, 야, 내, 내가 너희 두 명한테 디코 보냈거든? 디코 봐봐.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거 왜, 아니, 야, 이거 오천 로벅스인데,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거, 아, 뭐야? 사기당한 거요? <laughs> 아니, 뭐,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뭔 버그야? 일단은 브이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아, 야, 얘들아, 모션 버그 이거 뭐냐? 나갔다 들어오면 괜찮나? 일단, 일단 좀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뭔 버그요? 나갔다 들어왔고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버그 진짜. 아, <laughs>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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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일 대일을 떠보자. 일 대일 뜨면 모션이 괜찮을라나? 아니, 뭔 버그야? 아니, 안 걸어. 아니, 이거, 아니, 고쳐줘요, 영자형! 아니, 장전 모션도 없어. <laughs> 아니, 어, 아니, 영자형, 이거 맞아요, 영자형. 근데 이쁘다. 고쳐주겠지.
아, 야, 좋은데 얘들아? 아니 느낌부터가 다른데? 줌하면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고쳐주겠지? 그래 그래 고쳐줄 거예요, 고쳐줄 거예요 아마도. 음. 아, 어쨌든 나는 키점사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 인생 총이기 때문에 점사가 아 진짜 레전드다. 이쁘다. 다른 wrapping도 한번 껴보죠 여러분들. 뭐 고쳐주면은 그때 다시 한 번 더 써보는 걸로 하고. 나이스. 야, 얘, 얘 잘 맞아 심지어 여러분들. 아, 거기 자꾸 스나를 쓰시는데, 예, 당신을 제가 죽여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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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한데? 어, 장전 모션이 안 나오니까 장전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얘들아. <laughs> 아, 일단은 좋아요. 다른 wrapping들도 한번 껴볼게요. 천상에 뭐요? 천상의 wrapping이 안 껴지는데 얘들아. 아, 이거 뭐, 뭐지? 버그인가? 야, 키점사 진짜 버그 레전드임. 아니 wrapping이 안 껴짐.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눌러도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야, 그래도 이쁘다. 어, 나는 만족. 아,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 로그를 좀 보자면은, 어, 이거는 뭐야 얘들아? 크레딧이란 게 생겼다는데? 오, 어? 요요요요요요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무슨 한정판 뭐 있던데? 뭐 거미줄 같은 거? 커뮤니티 랩? 뿌린다고? 아 진짜? 코드 뭐임? 한번 써보자. 티 열여덟. 이 이번에 코드인가봐요. 아, 별로고. 이거 말고 여기 보니까 요 여기 뭐 있던데? 저기 해골 빠가지고 어쩌고 해가지고. 야야, 이, 이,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새로운 기능 나옴. 여기 숨겨진 wrapping 있음. 진, 진짜 아무도 몰랐음. 이거 내가 세계 최초는 아니고. 저거 어떻게 봤지? 그냥 말 걸고 첫 번째 계속 눌러보세요. 요 사람들을 잡으면 준다는 건가? 이게 뭘까 얘들아? 뭔지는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뭔가 뭔가 숨겨져 있긴 하다. 오, 버프, 너프, 활은 뭔가 또 고쳐졌나 본데? 어, 이번에 우지랑 slingshot buff 먹었네 얘들아. 그리고 생각보다 신규총이 꾸려가지고 얘도 버프를 시켜줬나봐요. 점프 패드가 버프를 먹었어요. 옹, 세 개까지. 야, 어, 야, 보상으로 요거 세 개 주네 얘들아. 잠깐만 한번 까볼까요? 저 여러분 꼭 읽으세요. 예, 보상 줍니다. 호잇, 나와라. 따란. 에이, 어? 크롬? 크롬 웹 스파이더맨? 아니 이거 뭐야? 레전드 한정판 wrapping 아닌겨? 우와, 야, 야, 스나, 야, 스나 이쁘다. 야, 야, 이쁘네 진짜. 아주 나이스하게 스나에 나와버렸고요. 와, 야, 진짜 이쁜데? 오, 야, 개인적으로, 와, 야, 이쁘다 얘들아. 오, 오, 다른 거에도 한번 껴볼까? 야, 너, 너희들은 스킨하고 wrapping 잘 바뀜? 나만 안 바뀜? 아, 잘 바뀐다고? 아니, 나 제접 좀, 이거 나만 안 바뀌나봐 얘들아. 제접 좀 해봐야겠는데. 자, 제접했고 한번 다른 거에 좀 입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 스나이퍼. 와, 하이퍼 저격도 야 진짜 이쁘다 얘들아. 아니 하이퍼 저격도 진짜 이쁘고 얘도 이쁘다. 아니 그냥 이거 wrapping 자체가 그냥 찐이네 여러분들. 하이퍼, 픽셀, glorious 없는 것도 이쁘네. 야, 근데 개인적으로 얘는 하이퍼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근데 얘도 이 호라이즌도 진짜 이쁜데. 아, 이거는 좀 고민되겠는데요. 이쁘다. 그리고 점사, 꿀, 꿀 점사. 야, 아니 진짜 점사 이거 너무 너무 이쁜 거 아닌가 얘들아. 근데 이거는 꿀을 바르면은 좀 더 골드 같아 얘들아. 어, 꿀 바른 점사가 훨씬 이쁘다. 기계 맥히네. 스파이더 저격 한번 써봐야겠다 얘들아. 아, 그리고 지금 점프 패드 버프 먹었다니까 점프에 세 개 깔린다는데? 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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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술 신기술 나오겠는데 얘들아. 와, 좋은데 얘들아. 스나가 너무 이뻐요 여러분들. 이거 신기술 발명 되겠는데? 점프 패드 세 개면은. 그리고 의외로 여러분들 이번에 에너지 소총이 너프를 안 먹었더라. 너프 먹을만한데. 아, 에너지 권총이 메타여가지고 에너지 권총 너프 먹을 줄 알았는데 너프를 안 먹었어요. 아! 스나 진짜 이쁘다. 이게 스나는 머리를 노리기 때문에 살짝 앉아주는 무빙을 하면 머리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으, 아따, 그렇지 그렇지. 남자는 스나로 싸워야지 끝까지. 어, 진혁이 스나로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아! 야 진혁아, 너 형이 요거 선물 해줄게. 한번 까봐라. 아, 로벅스가 없네. 야, 형 로벅스 없다. 야 진혁아, 형 로벅스가 없어서 이거 한 개 선물해줄 테니까 한번 까볼래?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laughs> 같은 거 나왔네.
From Texas, but I hold them, rope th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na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 is in session. Let me show you what.